안녕하십니까? 원어의 샘의 윤영문 목사입니다. 오늘은 원어의 샘 제95강 예수님이 지고 가신 세상 코스모스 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원어 성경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1장 29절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자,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처음이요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 창조자이신 예수님, 왜 인간 세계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까요? 바로 사람들 속에 있는 세상 죄를 지고 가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죄를 예수님 지고 가셨기 때문에 예수 믿는 여러분에게는 더 이상 세상 죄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예수를 믿으면서도 세상 죄가 무엇인지를 잘 알지 못하고 있으면 세상 죄가 이미 해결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죄로 인한 죄책감과 죄의식과 열등감 가운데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감정과 느낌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 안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진리만이 빛과 어둠, 생명과 사망을 분명하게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이 세상 죄가 무엇인가? 자, 예수님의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의 죄에서 저희를 구원할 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구원하고자 했던 자기 백성의 죄가 구체적으로 뭐냐? 그게 바로 세상죄입니다. 그럼 성경에서 말하는 이 세상죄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또 세상에서 말하는 그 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우리가 첫 번째로 세상죄에서 세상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자, 여기서 말하는 이 세상을 헬라어로 보게 되어지면은 2889번의 코스모스라는 단어입니다. 자, 이 단어가 어떻게 쓰여졌는가? 로마서 5장 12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 여기가 바로 코스모스예요. 코스모스. 죄가 코스모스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자, 한 사람은 바로 첫사람 아담을 말하고 첫 아담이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음으로 죄가 코스모스에 들어왔습니다.
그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또 코스모스 사람 속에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첫 아담 이후의 모든 인간들은 바로 죄와 사망의 지배를 받았는데 여기서 세상 코스모스는 죄와 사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을 가지고 있는 코스모스에 속한 사람들의 삶을 한번 보십시오. 에베소 2장 2절로 3절을 보겠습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생하여 이 세상이 바로 코스모스예요. 이 코스모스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이 코스모스 죄는 뭐냐? 죄와 사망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의 삶을 말하는데 속에 죄와 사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코스모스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의 원한 대로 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불순종한 자들 속에 역사하는 영이 바로 마귀 사탄의 영인데 이렇게 사는 자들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요한일서 5장 19절을 보겠습니다. 또 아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고 온 세상, 이 세상이 바로 코스모스. 온 코스모스는 악한 자 안에 처한 것이며 온 코스모스 세상이 현재 악한 자 안에 처했습니다. 여기서 악한 자는 마귀 사탄을 말합니다. 우리는 이 코스모스에 살다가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빠져나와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코스모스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는 악한 자 안에 처한 사람이 있고 또 거기서 빠져나와 하나님께 속한 자가 되어질 사람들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11절을 보겠습니다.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이 바로 코스모스. 이 코스모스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은 이 세상 코스모스의 임금인 마귀 사탄을 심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세상 코스모스의 임금이었던 악한 자를 심판하시고 자신이 세상 코스모스의 새 임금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코스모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는데 저를 믿는 자, 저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룬 자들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됩니다. 이 세상 코스모스는 악한 자 안에 있는 자들과 왕이신 예수님을 영접하여 영생을 얻는 두 종류의 사람을 말합니다. 자, 이제 둘째, 그럼 세상죄, 코스모스 죄에서 죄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자, 요한복음 16장 9절을 보겠습니다. 죄에 대하여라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헬라어로 직역하면 참으로 죄에 대하여는 그들이 예수님 안에서 믿지 않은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나를 믿는다, 나를 믿는다 이 말을 헬라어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나를 믿는다는 말이 헬라어로 εἰς ἐμέ인데 이 εἰς는 어디 어디 안으로 들어가 그와 하나가 되는 뭐뭐화 되어진 걸 이야기하는데 εἰς ἐμέ라는 것은 ἐμέ는 바로 그분을 이야기하는데 그분 안으로, 즉 예수님 안에 연합되어 한 몸을 이룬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예수님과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룬 것을 믿지 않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죄입니다. 자, 요한일서 5장 16절로 17절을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하라. 그리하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범죄자들을 위하여 그에게 생명을 주시리라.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니 이에 관하여 나는 구하라 하지 않노라. 자, 성경에서는 죄를 크게 두 종류로 나누는데 사망에 이르지 아니한 죄와 사망에 이르는 죄입니다. 예수님은 사망에 이르는 죄 가운데 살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찾아 사망에 이르는 죄를 해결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망에 이르는 죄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독생자 예수님을 영접하여 그 예수님 안에 들어가 예수님과 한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고 가신 이 세상죄, 코스모스 죄는 코스모스 임금인 악한 자 마귀 안에 있으며 죄와 사망을 가지고 있고 속에 악한 영의 지배를 받으며 육체와 마음의 원하는 대로 사는 불순종한 자들, 진노의 자녀들의 이 상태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코스모스 죄 아래 종노릇하며 살고 있는 코스모스 죄를 지고 대신 죽는 화목제물이 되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화목제물로 코스모스 세상죄를 대신 지고 죽으심으로 인간의 모든 죄값을 해결하시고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심으로 사탄의 권세에서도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에게 있었던 사망에 이르는 코스모스, 세상 죄는 예수님이 다 가졌기 때문에 이미 해결되었습니다. 예수님 영접하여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룬 여러분은 사망에 이르는 죄가 해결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